주자어류 삼 권의 귀신편이라고 있어. 쉽게 말해서 영혼이 어떻게 존재하고 어떻게 유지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책이에요. 거기에 보면 동아시아는 일원론적 세계관이기 때문에 죽은 뒤에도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세계 안에 안 보이는 상태로 살고 있는 거예요. 몸이 없어졌을 뿐이지 정신이 살아가고 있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계속해서 먹을 거를 공급해 줘야 되는 거예요. 처음 죽고 났을 때는 예전에는 삼 년 동안 밥을 해줬어. 무덤 옆에서. 그게 시묘살이요. 그때 효자들이 하는 가장 큰 일이 밥 차려주는 거하고 곡하는 거하고. 지금도 그게 간소화돼서 뭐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지만 삼 일장을 하면 그 삼 일장 기간 안에는 밥때가 되면 계속 이렇게 밥을 바꿔줍니다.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 먹던 습관이 남아 있어서 이거를 조절하지 못하는 거야. 그래서 계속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, 이게 좀 죽은 뒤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게 띄엄띄엄 먹으면서 나중에는 일 년에 몇 번 안 먹지. 그렇게 해서 우리 공간 안에 같이 산다라고 생각해야 돼.